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삼각이야. 근데 몸이 진짜 좋으면 그쵸? 불편해?
어, 삼각 팬티는 불편해. 내가 졸라 자신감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삼각 팬티 입으세요. 왜 안 입어? 입어야지. 어. 슈박스 이 구역 옷 선배 이 옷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 알렉스.
안녕하세요, 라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곧 여름 휴가철입니다. 이날을 위해 우리가 준비하는 것보다 몸, 수영복입니다. 오늘 주제는 이성을 선글라스 끼게 만드는 수영복 네 가지 남성 편입니다.
여자들이 선글라스 끼고 싶다 할 때는 사실 몸이 좋을 때죠.
저희가 몸을 <laughs> 좋게 만들어 드릴 수는 없지만 대신 몸이 좋은 것처럼 보이게 해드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남자들이 자신의 몸이 스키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세 가지 수영복에 집중을 해주세요.
근데 모델분들이 이미 스키니하지가 않은데?
사실은 사진이 없어요. 체형별 나오지 않았어. 근데 저 몸에서 약간 선들이 좀 연해졌을 때 상상을 한번 해주세요. 여성분들은 마른 몸매가 선망의 대상이지만 남자들은 체격이 있는 그런 걸 원하거든요.
어느 정도 강한 선들이 드러나는 몸매가 더 좋아 보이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뭐 제 취향이고.
음. 그래서 실내에서는 보통 오 부에서 칠 부 좀 타이트한 수영복을 입어 좋지만 실외, 그러니까 바깥에서는 무릎선 살짝 위? 그 정도의 트렁크나 이제 패턴이 밝은 거, 약간 트렁크를 입으면 부실한 하체를 조금 효과적으로 좀 커버할 수도 있죠.
여자들이 플레어 스커트 수영복으로 커버하는 것처럼
그렇죠, 그렇죠. 남자들도 커버를 한답니다.
다리가 전체적으로 잘 커버가 되겠네.
두 번째로는 본인의 다리가 좀 짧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앞서 스키니형에 추천했던 수영복을 웬만하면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리가 조금 더 짧아 보여요.
여자들은 사실 이 brief 타입 더 좋아하거든. 몸이 되게 좋은데 이런 brief 디자인을 입고 나타났다. 머리에 얹었던 선글라스 바로 내려오는 거야. 커피 마신 척하면서 이렇게. 음.
몸이 어느 정도 만들어졌는데 좀 다리 길이가 조금 아쉽다 하는 분들은 허벅지를 조금 더 과감하게 드러내서 다리 길이를 보여주는 디자인을 추천을 드릴게요. 라희씨 말대로 여자들이 더 좋아하는 디자인이라고 하니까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복부 집중형. 네. 내 배가 밴드 경계로 처진다 하시는 분들은 끈으로 이렇게 살짝 묶는 디자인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밴드가 너무 꽉 조여서 아무래도 뱃살이 더 과하게 튀어나오는 방지하는 거구나.
긴장을 하라 이거지. 여기가 경계선이니까 배에 힘을 살짝 살짝 주더라.
아, 긴장하고 있어라. 남자들도 배에 그렇게 힘을 주는구나.
그쵸, 그쵸. 네, 컬러도 너무 튀는 색보다 어두운 색이나 무채색이 좀 좋아요. 차분하게 딱 잡아주는 색이다 보니까
근데 모델들 배에 감정이입이 잘 안 되는데
요즘 여성 브랜드 화보 보면은 되게 다양한 체형의 모델을 좀 기용하는데 남성 브랜드들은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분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근육 부족형. 사실은 이것도 굉장히 많은 남성분들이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아 하는 그런 거죠. 보통의 체격에 근육만 살짝 부족하시다 하는 분들은 래시가드로 좀 좋은 대안이 될 겁니다.
체격은 어느 정도 있는데 그 물살이라고 해야 되나? 근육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오히려 래시가드를 입었을 때 몸이 되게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마른 분들은 래시가드 입는 걸 좀 피하라고 좀 얘기를 해요. 근데 어깨가 좀 있으시는 분들인데 막 몸이 막 완전 조각이 안 돼 있어. 그런 분들은 래시가드 입으면 몸이 좋아 보이실 수 있는 효과를 보이는 거니까 래시가드를 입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세 번째 사진은 <laughs> 이제 어딜 가나 계신.
그 다음에 이제 제 스타일인가요? <laughs> 저는 수영복을 저 때는 운동을 하지 않는 완전 이제 마른 몸의 시절이라서 그냥 저렇게 입고 다니고 햇빛을 받으면 엄청 뜨거워. 코디를 하고 돌아다녔었어요. 부지런히 생겼죠. 예, 말라, 마른 몸의 비애였습니다.
아, 뭐 수건? 수건한 거? 이뻐 이뻐.
과감하게 입어도 될 것 같아. 나이키 입었구나, 아, 타미 입었구나, 폴로 입었구나, 약간 좀 귀엽게 보일 수 있거든. 저런 로고가 있는 수영복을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삼각이 안 나왔네, 그죠? 응, 응. 하긴 맞아. 할, 할 말. 근데 몸이 진짜 좋으면 그쵸?
그래? 남자들은 엄청 불편해하는데?
아, 불편해?
어, 너무 쪼인다고 했나? 제모도 해야 되고 남자들은.
왁싱 제발 꼭 하세요. 여러분 지금 해야지 여름을 대비할 수 있어요. 그때 가가지고 하려고 하면 늦어.
불편해. 상하 팬티는 불편해.
<laughs> 네?
내가 졸라 자신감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상하 팬티 입으세요. 왜 안 입어? 입어야지. 이성을 선글라스 끼게 만드는 수영복 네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올 여름엔 추천드린 몸 좋아 보이는 수영복 입고 우리 여자들 관심 듬뿍 받는 잊지 못할 추억 만드시길 바랄게요.
네, 잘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안녕.
안녕.